<laughs> 나 지금 뭐 했는데?
돌고 있어.
아, 돌고 있어? <laughs> 진짜 그걸 다 찍은 거야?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그냥 갈까요? 미래를 보는 남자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 아, 피디님 진짜 나 코 파고 하는 거 다 나왔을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집에 어제 강아지가 왔다 가지고 <laughs> 이제 메이크업 안 돼 온통 개털이 자꾸 날리니까. 네. 이번에 주제는요, 관상편입니다. 이 부위 굉장히 중요해요. 부귀를 담당하는 부위예요. 부귀, 부귀를 불러오는 관상의 부위, 부위인데 아니에요.
코? 귀?
네. <laughs> 귀.
귀.
아, 미리 정답을. <laughs> 귀인 줄 어떻게 알았어요?
귀, 귓볼 많이 얘기하잖아요.
아, 네.
부처님 귀 막.
어, 두텁고. 그래, 이 귀가 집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울타리 역할을 해요. 그리고 담장. 울타리와 담장이라면은 어, 이제 흉한, 어, 사람으로 비유하자면은 나쁜 사람들을 보호를 하는 울타리 자리, 집이라는 거는. 그리고 함부로 사람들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보호의 역할을 하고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관상 부위 중에 귀의 역할이 바로 그러한 부위인데요. 귀가 약하면은 귀가 잘 안 들리기도 해요. 그리고 귀가 원활히, 운기가 원활히 돌아가고 왕성하면은 귀가 뻥 뚫리듯이. 그러고 이명이라는 거 알죠? 그것도 귀가 약할 경우에는 이명이 현상이 일어나기도 해요. 건강이 안 좋아지면은. 하지만 저희 무속인들은 한 번씩 이명이 들려요. 그건 또 신의 신호이기도 하고 귀신의 신호이기도 한 부분이고, 그날 그날에 있을 일들을 이명 소리로도 캐치를 하는 무속인 분들도 있어요. 자, 좋은 귀. 자, 귀라는 건 귓볼은 장수도 의미를 하잖아요. 부귀도 의미를 하고. 어떤 귀가 좋을까요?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귀가 크고 귓볼이 이렇게 쭉
어, 두, 축 늘, 두툼한 거. 축 늘어지면은 부처님 귀고, 좀 관, 어르신들, 장수하시는 분들 보면, 어우, 귀 정말 좋아요.
약간 원숭이처럼 이렇게 잘 보이는 거예요.
원숭이, 아, 재주 많은 귀, 요런 귀, 어, 요런 귀가 될 수가 있겠죠.
아, 아.
자, 귀라는 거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크고 두텁고 그리고 단단해 보이면은 장수, 부귀할 수 있다는 의미를 포함을 하고 있고요. 복이 짧은 귀는 그러면 반대겠죠. 얇고 얄팍하고 짧고, 그리고 귀도 제일 좋은 귀는, 아, 제일 무난한 귀, 평범한 귀는, 좋다고 할 수 있는 귀는 눈, 요 눈 끝 있죠. 눈꺼풀 위에 여기에서 그리고 요 코끝까지의 선에 걸리는 귀가 제일 무난하고 평범하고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이거보다 더 좋은 귀는 눈썹보다 좀 더 위에 있는 귀들, 코끝에 걸리면서 이 귀가 굉장히 좋은 귀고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평범하게 그렇게 돼 있을 어, 귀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귀의 종류에 관해서 제가 한 네 가지 정도, 한 다섯 가지도 나올 수가 있겠네요. 폭이 넓다는 귀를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진짜 요런 귀들. 어.
헤이니,
아, 아, 재수 씨가 그런 귀예요. 요런 귀들은 물론 재주고 원숭이 귀지만 기억력이 뛰어나요. 싸움 나면 끝장난다. 옛날 생각까지 다 끄집어낸다. <laughs> 살살살 파고들죠. 그리고 기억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좋고 나쁜 거에 대한 기억력, 그리고 자기가 맡은 분야에 대한 기억력은 굉장히 좋아요. 습득력도 빠르고. 그리고 요, 요 부분 있죠. 연골. 요게 튀어나온 귀가 있어요. 요게 바로 내이 돌출형이라고 그래요. 요러한 귀들은 자기 주장이 엄청 강해요. 음, 한마디로 성깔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 얘기가 맞다는 식도 되고, 하지만 정말 지식과 재, 재능과 재주를 다 가지고 있다면 자기 주장이 강해, 강해도 들어오는데 택도 아닌데 강하게 <laughs> 부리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한 귀를 가진 남자분, 여자분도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뒤로 발라당 젖힌 귀가 있어요. 이러한 귀들은 굉장히 친절해요. 친절하다면 어떤 직업이 좋을까요? 영업직, 어, 서비스.
서비스,
그리고 이러한 귀들은 계산적이에요. 하지만 친절하고 계산적이면서도 대인관계는 굉장히 좋아요. 서비스업을 해야 되고 영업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나쁜 귀, 귓볼, 귓볼이 없다는 거는, <laughs> 얇고 이렇다는 거는 어떤 복이 제일 많이 나갈까요?
금전복,
음, 돈복, 금전복이 약하고 경제관념이 조금 적어져요. 돈은 딴 부위가 좋아서, 아, 이 얘기 해드려야 되겠어요. 미남티비 보시는 분들한테는 관상편에서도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리, 아우, 개털 때문에 <laughs> 관상 부위에서 계속 얘기를 해드리는데, 관상 한 부위만 보고 결정하는 거 아닙니다. 귀 아무리 좋더라도 오관, 눈, 코, 입, 얼굴형, 이마 여기가 나, 나쁘고 귀만 좋다고 해서 돈 버는 거 아닙니다.
관상이라는 거는 한두 부위가 나쁘고 세 부위가 좋으면은 나쁜 기운을 눌러주기도 하는 거예요. 요걸 착각하시면 안 되고 들으셔야 됩니다. 귓볼이 없다는 거는 경제, 금전복이 적다. 그리고 금전에 대한 개념이 약하다. 의지도 강하기도 하지만 말이 앞서고 행동이 앞서게 되는 귀에. 아니, 피디님 귀 얇은 거 아니에요. 피디님은 귀가 조금 특이해요. 제가 피디님 얘기를 귀를 여기서 지금 얼굴을 비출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 부분은 잠깐 넘어갈 거예요. 자, 귓볼이 없다는 거는 귀가 얇다는 뜻도 돼요. 몸만 바쁘고 쇠가 빠지게 바쁘기만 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실속없는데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그러다 보면 돈도 써지고 개념도 없어지는 거예요. 가오, 가오는 지켜야 되고 여기저기 다녀야 되고 몸만 바빠지면 그걸 바라보는 친구나 지인이나 가족분들은 얼마나 한숨을 쉬겠느냐고요. <laughs> 그죠? 하지만 요러한 귀가 얇은 분들의 장점은 또 있어요. 감수성이 엄청 예민해요.
아,
그래서 귀가 얇아지는 거예요. 이 사람 얘기도 들어야 되고 저 사람 얘기도 들어야 되기 때문에 남에게 현욕이 잘 되는 거죠. 귓구멍 닫아야지. <laughs> 그럴 때는. 중요한 어, 부분이고, 아까 좋은 귀 얘기했죠. 눈과 요 끝 사이. 하지만 귀를 뜯어 고칠 수는 없어요.
뭐 성형할 수도 있죠.
어, 연골을 뺄, 뺄 때도 있죠. 하지만 뒤에 연골을 빼는 부분들이고, 성형, 귀성형.
성형은
아, 얘기 정말 잘하셨다. 제가 이것도 미남티비에서 예전에 얘기한 적 있어요. 귀성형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귀성형 해가지고 재수대가리 다 막힌 분들 여러 봤어요. 아니, 운 좋은 운이 딱 들어올 운이 있었는데, 아, 이걸 누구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요, 제가. <laughs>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운 다 막혔잖아. 시집운에서부터 남자 떨어져 나가고 금전복까지 자기가 한 자리에 올라서서 이사처럼 앉아있던 자리까지 폭삭 내려앉았어요. 귀, 귓밥을 너무 크다고 잘라낸 거예요.
음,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귀는 사람의 살아온 인생을 나타나기도 해요. 뭐 성형 코수술 때문에 <laughs> 연골을 뺐다는 건 뒤를 빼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귀는 부모, 자식, 자기의 운까지 다 포함을 하고 절대 바뀌지 않는 게, 딴 관상은 바, 바뀌고 세월이 흐를수록 귓밥이 자기의 덕에 따라서 귓밥의 두텁기는 달라질 수 있지만 선천적인 모양 절대 안 변하는 게 귀입니다. 그래서 사람 볼 때 저 사람을 관상을 잘 보고 내가 연륜이 있어서 어, 사람을 볼 줄 안다 하더라도 잘 모르겠다 하는 사람 싶을 때는 귀를 잘 살펴보면 그 사람의 살아온 인생이 드러나는 게 귀예요. 귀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아까 얘기했죠. 귀 좋다고 해서 어, 나, 딴 데 다 나쁘고 귀만 좋다고 해서 돈 버는 거 아니라고요. 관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눈이에요. 눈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귀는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귀만 좋다고 절대 성공을 못하는 거고요. 관상이라는 건 좋은 부위가 월등히 더 많아야 나쁜 곳 한두 번의 기운이 묻혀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귀 관리를 좀 하라고 하고 싶어요. 우리가 세안할 때 귀 뒤까지 씻잖아요. 다 씻는데 귀는 색이 굉장히 중요해요. 윤택하고 광택이 나야 앞으로의 일도 잘 되고 금전복도 오르고, 귀가 얇든지 간에 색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좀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요즘 화이트닝 제품 많이 나오잖아요. 얼굴과 몸뚱아리만 <laughs> 가꿀 게 아니라, 예, 얼굴만 바르잖아요. 여성분들도. 예, 귀까지 피부 톤을 밝게 바꿔주면은 귀가 얇고 납작하고 귓볼이 없더라도 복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또 흉한 귀 하나 알려드릴게요. 놓치고 갈 뻔했다. 앞으로 오므린 귀. 남녀를 불문하고 앞으로 오므려져 있는 귀는 아주 흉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와 연인관계가 백년해로를 할 수 없는 어, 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 볼 때 그런 거 조금 어, 가려서 보시고요. 아, 얘기하다가 치웠다 그래요. 화이트닝 제품이 있으면 귀 뒤까지 다 이렇게 좀 발라주시면 좋아요. 저도 그래요. 귀 뒤까지 다 발라요. 그리고 귀는 남자 여자의 성기능 <laughs> 생식기와도 굉장히 연관이 있는데 요거는 귀의 이 편으로 제가 <laughs> 넘어가도록 할게요. 귀에 냄새 나면 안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세안하고 나서는 스킨으로 구석구석 다 닦아주세요. 그게 정력하고도 <laughs> 연관이 있는 부분들이에요. 귀에 냄새가 나기 시작을 하면은 사람 몸에서도 냄새가 올라오게 돼 있어요. 특히나 생식기 부분에서 그거 잘 관리를 해주시고, 정말 부귀, 내 귀가 선천적으로 나 뜯어 고치지 못하고 이렇게 태어났다 했을 때는 가꾸는 수밖에 없어요. 요런 귀 뒤에 혈관도 많다 그러잖아요. 어, 여기 오장육부가 다 있다 그러는데 관리를 좀 해주셔서 모두 모두 어, 부귀영화는 못 누릴지언정 복이 들어오게끔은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고요. 그죠? 아. <laughs> 그, <laughs> 저는 여기서 얘기하면은 피디님을 제가 어, 뭐라 하는 것처럼 되잖아요. 피디님이 살 짝귀예요. 짝귀인데 제가 머리 기르라는 이유가 있어요. 딴 관상 부위 좋아요. 피디님 코 좋거든요. 입꼬리도 올라가고, 그리고 운동선수 같이 근거리 좋잖아요. 지금 눈썹, 눈, 코, 입, 귀, 얼굴형으로 따지자면은 귀만 나쁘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덮을 수 있다고, 묻혀간다고. 다른 부위가 좋으면은 묻힐 수 있는데 더 좋아진다면은 저는 살짝만 가려줄, 요, 요 정도만 가릴 수 있는 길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더 좋은 부위를 더 눈에 띄게 시선을 돌려주면 돼요. 이마 좀 내고 다니면 요거 안 보일 거예요. 재수씨는 와이, 재수씨가 기르지 못하게 한다 이러면 이마를 좀 까서 시선을 좀 돌려버리는 게 중요해요. 그거 중요하고, 저는 귀 선천적으로 수술로도 바뀔 수 없는 복을 가졌 귀의 모양이라 싶을 때 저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색이 중요하다고, 윤택하고 빛이 나게 좀 만들어주는 게 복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네요. 네, 미남티비, 아, 귀 이 편 저 해드릴 거예요. 어, 저희 어, 사람의 생식기와 연관된 부분이라고 얘기했던 부분들. 자, 미남티비 부귀를 담당하는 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미남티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